<laughs> 목소리가, 목소리가 안 나가는데?
소리가 안 나가, 소리가 안 나가는데요?
아, 나가고 있어요.
그래요? 아. 아니, 아니.
<laughs> 아니요. <laughs> 아유.
목사님 아니에요?
<laughs> 안녕.
목사님 아니에요?
아이고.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얘들아. 얘들아. <laughs> 안녕하세요. 저 요한입니다. <laughs> 어? 저는 우리 아버지가 참 좋습니다. 제 아버지 이름은 요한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갈 때마다 저희 아버지 이름을 제 이름처럼 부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를 부를 때도 꼭 제 아버지 이름을 함께 부르죠. 사실 제 이름은 시몬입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 그게 바로 제 이름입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인데 우리 친구들도 우리 엄마 아빠 가슴에 카네이션 하나쯤 다 달아, 달아드렸겠죠? 저도 저희 아버지 요한의 가슴에 카네이션 좀 달아드려야 되는데 저 카네이션보다 더 중요한 거 이겁니다. <laughs> 그물을 이렇게 건질 때마다 저의 사랑스러운 요노 물고기 요 녀석들이 올라오죠. 요거 있잖아요. 제가 배고파서 구워서 먹어도 되고, 요거 있잖아요. 제가 사람들한테 이렇게 팔면 요거 한 마리에 오천 원 줍니다. 얼마 준다고요? 오천 원. 두 마리면 얼마겠어요? 만 원. 세 마리면은 만 오천 원. 저는 이렇게 이 갈릴리 바다에서 그물을 던져가지고 이렇게 하루에도 만 원, 만 오천 원, 이만 원 계속 돈을 법니다. 저는 이 갈릴리 바다가 너무 좋아요. 제가 삼 년 전에 이 그물질을 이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날따라 아니 물고기가 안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배에서 이렇게 그물질을 하고 있는데 어디선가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그러시더라고요. 아, 누구야? 아, 누가 도대체 이 베테랑 어부 앞에서 그물을 여기다 던지라 말하는 거야. 쳐다봤더니 웬일입니까? 그분은 보통 분이 아니셨어요. 제가 그분의 말에 순종해서 그물을 던졌을 때 그물이 찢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엄청난 물고기가 올라왔어요. 그리고 다시 그분을 봤을 때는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었습니다. 제가 무릎을 꿇었어요. 주님, 저를 떠나소서. 저는 죄인입니다. 그때 그분께서 저에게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제 너는 물고기를 낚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니 나를 따르라. 저는 그날 이후로 그물을 던져버리고 그분을 따랐습니다. 그분은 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셨어요. 그분은 눈이 안 보이는 사람을 앞을 보게 만들고 한 번도 일어나지 못한 그런 사람들을 자리에서 일어나게 했고 죽은 자를 살렸습니다. 그분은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저는 그분을 따라다녔어요. 그는 많은 사람들이 쫓아다녔기 때문에 저는 늘 허리춤에 이 칼을 가지고 다녔습니다. 왜? 우리 주님을, 우리 주님을 공격하면 제가 가만두지 않을 거거든요. 저만 따르지 않았어요. 제 밑으로 열한 명이라는 제자가 저와 함께 우리 주님을 따랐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 그분 이름을 혹시 아세요? 예로 시작하는데. 여러분도 아세요? 예수님을 제가 따라다녔습니다. 그것도 삼 년이나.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는 늘 좋은 말씀만 하지 않으셨어요. 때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을 하셨어요. 지금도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요. 그 말씀을 할 때마다 저는 도대체 이해가 안, 안 됐거든요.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당신께서 죽으신대요. 아니, 사람이 늙어서 죽는 건 당연한데 그게 아니라 십자가에서. 여러분, 십자가 아세요? 이거요? 요즘에 보면 이 십자가가 꽤 멋있게 이렇게 교회를 상징하는 것처럼 달려있지만 제가 살았던 때는 이 십자가는 사형틀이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게 아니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십자가는 사형수가 매달리는 곳이에요. 사형 집행소입니다. 아니, 우리 예수님께서 저기 달리실 일이 전혀 없으세요. 그분은 죄가 없으신 하나님이었거든요. 그런데 십자가로 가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죄가 없는 분이 그 산 위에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를 하시고 마침내 로마 병정에게 끌려갑니다. 수많은 제사장들이 와서 우리 예수님을 꽁꽁 묶어가는 그 자리에서 저는 참을 수가 없었어요. 허리춤에 차고 있던 이 칼을 뽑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만만해 보이는 사람 하나만 사람을 찾았죠. 에이! 귀를 잘라버렸어요. 저는 이렇게 예수님을 사랑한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우리 예수님 공격하는 사람 가만 안 둘 거예요. 다 죽일 수도 있어요. 그만큼 저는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의 제자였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난 줄 아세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저는 끝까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라고 호언장담했던 저, 이 저에게 예수님께서 새로운 이름을 하나 지어주셨어요. 바요나 시몬아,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누구라고 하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고백을 했더니 우리 주님께서 저에게 너는 이제 요한이 아니다. 내 이름은 베드로다. 에? 베드로요? 그게 사람 이름으로 적당합니까? 우리 친구들 베드로가 혹시 무슨 뜻인지 아세요? 베드로는 배가 튀어나왔다는 뜻이 아니에요. 베드로는 넓은 반석이란 뜻이에요. 아니, 제 이름이 왜 넓은 반석입니까? 우리 주님께서 친절하게 설명해 주셨어요. 이 넓은 반석처럼 이 튼튼한 반석 위에 너의 고백처럼 내 교회가 세워질 것이다. 조금 전에 제가 예수님께 뭐라고 얘기했다고요? 한번 저를 따라해 보시겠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이 고백 위에 주님의 교회가 세워진다는 거예요. 너무 감사했어요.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고백했지요. 저는 주님을 평생 따르겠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 이스라엘의 왕이 되셨을 때는 제가 그 바로 옆에서 이 칼을 휘두르며 이 나라를 제가 지키겠습니다 했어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어디로 갔다고요? 왕이 되신 게 아니라 저기로 가신 거예요. 여기로 가신 거예요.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사형틀로 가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체포되셔서 가야바 법정에 가신 날 저도 몰래 따라갔습니다. 아, 아, 그 밤은 추웠어요. 마침 이렇게 숯불이 따뜻하게 있길래 저도 손을 쬐고 있었습니다. 그때 왜 여자아이 소리가 났어요. 어? 저 사람 혹시 예수님의 제자 아니야? 아니요. 저 너무 두려웠어요. 저 나도 예수님의 제자로 가면 나도 저기 끌려가니까 너무 두려웠어요. 아니야, 나 그 사람 몰라. 어우, 추워 죽겠네. 아, 어, 맞는데? 저 사람 분명 예수님과 따라다녔던 사람이 맞는데? 베드로인데? 아니라니까! 나 그 사람 몰라! 저 우리 주님 저주까지 했어요. 난 몰라! 세 번이나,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했을 때 갑자기 어디선가 저는요, 지금도 제일 싫어하는 음식이 치킨이에요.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저는 치킨을 볼 때마다 그날이 생각이 나요. 여러분들 맛있게 치킨 뜯고 있을 때 저는 치킨을 볼 때마다 제가 세 번이나 부인했던 그 순간이 떠오른다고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음식이 뭔지 아세요? 숯불구이 치킨이에요. 예, 저 이거 볼 때마다, 이, 뭐, 이 숯불 볼 때마다 저는 트라우마입니다. 마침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여섯 시간 만에 돌아가셨어요. 아침 아홉 시에 달리셔서 오후 세 시. 그런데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직전에 하늘이 깜깜해지셨어요. 지진처럼 세상이 요동치면서 저기 성전 안에 있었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쫙 찢어졌어요. 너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죠. 예수님께서는 죽으시고 삼 일 후에 부활하셨대요. 그런데 저는 예수님을 다시 따라갈 용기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저기 그때 버려두었던 그물을 다시 찾았습니다. <laughs> 그래, 송충이는 솔잎을 먹어야지.
저는 다시 갈릴리로 가서 열심히 만 원, 만 오천 원 그렇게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저에겐 처자식이 있었거든요. 저희 장모님도 있었고요. 그렇게 열심히 그물질을 하고 있는데 어디서 들렸던 그 소리가 또 들렸어요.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어? 삼 년 전에 들렸던 그 목소리였어요. 내 동료들과 함께 그물을 던졌을 때 무려 백오십삼 마리의 물고기가 이 그물에 걸려 나오더라고요. 제가 보니 그분의 목소리는 다름 아니라 부활하신 우리 주님이셨어요. 해변가에서 저 숯불을 펴놓으시고 빵과 물고기를 구워놓으시며 저를 향해, 제 동료들을 향해 손짓하며 부르셨어요. 이리 와서 아침 먹으라고요. 저 그렇게 눈물의 아침 식사를 했습니다. 예수님과 그렇게 밥을 먹고 있는데 예수님이 저에게 이렇게 질문하더라고요. 베드로야, 그렇게 부르지 않으셨어요. 저 삼 년 전 옛날 이름 다시 부르시더라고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대답을 못하겠어요. 저 옛날 같았으면 사랑하고 말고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저만큼은 죽을 때까지 따르겠습니다 했겠지만 그 자리에서는 그 고백 못하겠더라고요. 제가 주를 사랑하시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눈도 못 맞추겠어요. 우리 주님은 또 물으시는 거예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께서, 제가 주를 사랑하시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 양을 먹이라. 거기서 끝날 줄 알았어요. 우리 주님이 또 물어보시는 거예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몇 번 물어봤다고요? 저, 저 며칠 전에 몇 번 부인했죠? 세 번씩 부인하다가 그 닭울음 소리에 제 마음이 다 찢겨진 부분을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이렇게 꽁꽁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저 드래핀 이 꽃 볼 때마다 참 예쁘다 그런 생각도 들지만 저 이 꽃 우리 예수님께 드리고 싶어요. 저 옛날에는 제 힘으로 예수님 사랑한다고 예수님 쫓아다닌다고 말했지만 그거 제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거 이제 알았어요. 제 고백 위에 우리 주님의 교회를 세우시겠다는 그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 고백을 귀하게 여기신 우리 주님, 저는 그 주님 앞에 이 꽃 드릴 겁니다. 제 귀에 어떤 찬양이 들려요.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도 하노라. 제가 예수님 모르고 제가 예수님께 사랑한다고 고백했지만 저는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예수님께서 저희들에게 사십 일 동안 그 부활하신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저희와 계속 사실 줄 알았는데 그분은 우리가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그분이 우리에게 약속했어요. 내가 다시 올 것이다. 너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아니하고 내가 내 영 성령을 너희에게 부어주실 것이다. 주님 언제 오십니까? 정말 주님 다시 오십니까? 우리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하늘의 천사들과 거룩한 주의 군대들과 함께 전 세계인이 다 들을 수 있는 이 나팔 소리와 함께 우리 주님은 이천 년 전에 아기 예수님으로 오신 것처럼 다시 오십니다. 우리 친구들 믿겨요? 안 믿겨요. 그 예수님 봤어? 예수님 보지도 않았는데 니네가 그걸 어떻게 믿어? 우리 친구들 만약에 학교에 가서 너 예수님 믿자, 우리 교회 가자 하면 애들이 한결같이 하는 얘기가 다 이거예요. 야, 교회 그거 왜 다니는 거야? 유튜브에 티비 봐. 아이 엄마 아빠랑 여행 가. 교회 왜 나가는 거야? 우리 교실처럼 이렇게 예쁜 책상하고 의자, 이런 칠판 이런 것도 없잖아. 니네 거기 밥, 마룻바닥에 앉아서 방석 깔고 앉아서 예배드리지. 니네 무슨 거지야? 거기 왜 가는 거야 교회에? 간식 먹으러 다니는 거야? 왜 다니는 거야? 보이지도 하나님을 어떻게 니네 믿을 수 있어? 걔네들이 말이 맞아요. 과학적으로 얘기하면 맞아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게 과학적으로 증명이 됐어요? 안 됐어요. 우리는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교회를 다니는 거예요. 사실 이 베드로 누구보다도 예수님 사랑한다고 고백했지만, 믿는다고 얘기는 했지만, 사실 우리 성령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이 믿음 헛거였어요. 저 성령님 아니면 이 그물밖에 제 인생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 힘밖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저처럼 보잘것없는 어부도 우리 주님이 사랑하셨다면 여러분은 말할 것도 없어요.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여러분들을 우리 주님은 너무너무 사랑하시거든요. 어버이날에 달아드린 그 꽃, 그 카네이션이 왜 빨간색인 줄 아세요? 우리를 빨간 몸으로 이 땅에 보내주신 부모님께 감사합니다 하고 달아드린 꽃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를 십 년 전에, 구 년 전에, 팔 년 전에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여러분 마음의 카네이션을 이렇게 달아드리겠습니까? 저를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이게 뭐냐면 <laughs> 갈릴리 지역에 피어나는 꽃입니다. 요 꽃이 이렇게 핍니다. 꽃 펴보세요. 그리고 이 꽃을 우리 주님 가슴에 이렇게 달아드립니다. 그러면 우리 주 예수님이 이 꽃을 이렇게 받으실 거예요. 이 베드로 아저씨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이 하트를 이렇게 모아서 가슴에 갖다 대고 베드로 아저씨 따라서 기도 한번 하겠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이제는 베드로 아저씨가 혼자서 기도할 테니 잘 들어보세요. 예수님 사랑합니다. 오늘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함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봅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여 두 손 모으는 이 귀한 영혼들을 축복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서 주님 사랑하며 주님 찬양하며 주님 경배하는 예배자로 잘 서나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유년부 친구들을 위해서 늘 옆에서 지도해 주시는 선생님들 축복하여 주시고 이 베드로의 고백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 다음 세대들을 가슴에 품는 귀한 사명 잘 감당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제 베드로 아저씨는 다시 천국으로 갑니다. 우리 친구들은 백 년 후에 천국에 올 텐데 그때 베드로 아저씨가 여러분들 제일 먼저 환영할 거예요. 안양제일교회 유년부 친구로 이쪽으로 오세요. 그때 우리 베드로 아저씨, 세례 요한 아저씨 뭐 다 모여가지고 성경 이야기 진하게 한번 다시 해봅시다. 아시겠어요? 저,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지혜 전도사님 나오셔서 봉헌 기도해 주시고, 자, 예, 올라오세요. 다음에 또 봐요. 예.